안녕하십니까. 아산시 도시개발국장 방효찬입니다. 먼저 시정에 따뜻한 사랑을 보내주시는 40만 아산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전국적인 저출생, 고령화, 저성장으로 인한 인구 감소, 기후위기 및 도시 간 경쟁 심화 등 여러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기업 유치와 양질의 일자리 창출, 품격 있는 주거용지 공급의 확대, 지속 가능한 개발 정책을 통한 도시 경쟁력 강화에 힘써왔습니다. 그 결과 아산시 인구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2025년 7월 말 기준 아산시 인구는 총 39만 7,669명으로 통계청 행정구역 시군별 주민등록 인구 현황 통계에 따르면 최근 1년간 아산시 인구는 8,315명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구 증가율은 2.1%로 이 같은 상승세가 이어진다면 내년도 아산시 인구는 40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도시 지표에서도 전국 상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출 10%를 담당하고 있는 아산시는 시민 1인당 GRDP가 1억 460만 원을 기록, 전국 평균의 2.32배, 충남 평균의 1.62배에 이릅니다. 아산시 도시개발국은 앞으로도 체계적인 도시개발과 쾌적한 정주 여건 마련을 통해 시민 행복과 지속 가능한 도시 성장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한민국 중부권 핵심 거점도시 고품격 스마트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아산시 도시개발국의 주요 사업 현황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균형 발전과 스마트 성장을 위한 도시계획 수립 현황입니다. 우선 스마트 성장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 2030 아산도시관리계획 재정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2023년 8월에 완료한 2040 아산도시기본계획의 단계별 추진 전략을 구체화하기 위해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 및 기반시설을 체계적으로 정비하고자 하며 2027년까지 완료하여 급변하는 대내외 환경에 적극 대응하고자 합니다. 또한 지역 맞춤형 계획 및 관리를 위하여 모종, 배방 등 원도심 상권과 접한 지역을 준주거지역으로 지정해 상업, 주거기능의 조화와 함께 기반시설과 경관관리를 포함한 지구단위계획을 수립하여 계획적으로 관리하고자 합니다.
한편 구도심과 신도심, 동부권과 서부권의 균형 발전을 위하여 둔포면을 중심으로 한 군사시설, 미군 비행장 인근 지역의 정주 여건 개선과 생활 편의 인프라 확충을 위하 충청남도와 5개 시군 협의체를 구성하여 주민지원 사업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고자 하며, 도구면과 배방을 연계하는 강소형 스마트시티 조성 사업을 통해 지역 산업을 육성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고품격 주거용지 공급을 위한 도시개발 사업 추진입니다. 우리 시의 지속성장, 체계적 개발을 주도하고 문화, 여가, 상업, 교육 등 복합적으로 어우러진 고품격 주거용지 공급을 위해 총 22개 지구, 면적 12.52제곱킬로미터의 93,551세대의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공사업으로는 총 6개 지구 6.78제곱킬로미터의 46,044세대가 진행 중입니다. 먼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추진 중인 아산 탕정 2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중부권 최대 신도시 조성 사업으로 2026년도에 착공하여 2029년 말 준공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탕정이 도시개발 사업과 더불어 주변 취락마을 균형 발전을 도모하여 격차를 해소하고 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한 연계교통체계를 구축하여 아산시가 50만 명품 자족도시로 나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방축지구는 0.98제곱킬로미터의 6,660세대를 아산시 서부권의 개발 소외지역으로 충남개발공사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올 8월 도시개발구역 지정 제한 수용 통보를 시작으로 2026년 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고시, 2027년 공사 착공을 거쳐 2029년까지 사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공공성을 강화한 체계적인 계획과 개발을 통해 신정호 인근의 친환경적인 정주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우리시 자체 사업으로 총 4개 지구 2.23제곱킬로미터에 17,233세대가 추진 중에 있습니다. 모종 새뜰지구, 풍기역지구는 아산 천안고속도로 현충사 IC와 아산 IC 개통에 따른 광역적 접근성 개선 등으로 개발 압력이 높아지는 지역에 대하여 난개발을 방지하고 기반시설의 정비, 높아지는 지역에 대해 난개발 정비와 체계적, 계획적 명품 도시 조성을 위해 추진하는 사항입니다. 모종 새뜰지구는 2023년 7월 단지 조성공사 착공하여 현재 40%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주요 공정으로는 토공, 상하수도공, 보도육거공 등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올해 초 모종중학교 개교를 위한 주변 기반시설의 시공을 통해 학생들이 안전한 통학로 확보를 위해 노력하였고 2027년 4월 사업 준공 목표로 정상 추진 중에 있습니다.
풍기역지구는 올해 3월 개발계획 변경 및 실시계획 인가를 득하였으며 2026년 3월 공사 착공하여 2029년 말 완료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둔포 센트럴파크 도시개발 사업은 충남 북부권 내 거점도시 조성을 목표로 올해 상반기에 주민공람 및 주민설명회, 아산시 도시위원회 자문 등 구역지정 및 개발계획에 대해 행정 절차를 완료하였고, 지난 7월 지정권자인 충청남도에 수립 요청하였습니다. 향후 2026년도에는 실시계획 인가 및 환지계획 수립 후 공사를 착공하여 2029년까지 사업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되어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된 국립경찰병원을 비롯하여 제2중앙경찰학교 건립과 연계한 중부권 최대 경찰타운 조성을 위해 초사동 일원의 신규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올해 하반기 지방재정 투자심사 타당성 조사를 시작으로 2033년까지 조성을 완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민간 도시개발 사업도 온양동, 배방, 탕정 일원을 중심으로 16개 지구 5.73제곱킬로미터에 47,507세대가 활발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운양동 일원은 모종 2지구가 2025년 7월 공사 완료로 공고되었고, 신청 남상지구 역시 7월에 구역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고시를 통해 서부권 균형 발전의 시작을 알렸으며, 신일지구의 5개 지구 등 총 8개 지구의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배방지역은 휴대지구가 현재 공사 중이며 그 외 5개 지구 중 총 6개 지구가 추진 중이며, 탕정지역에는 탕정지구와 아산 신도시 센트럴시티 지구가 각각 2026년과 2027년 완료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공공과 민간 차원에서 다수의 도시개발 사업이 계획 또는 검토 단계에 있는 만큼 우리 시가 지속 가능한 도시 성장과 균형 발전이 될 수 있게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도시개발 사업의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 번째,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입니다. 우리 시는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최우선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도시와 농촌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고 우리 시의 고유한 정체성을 담은 관광명소 조성에도 역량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도시 곳곳에 방치된 노 빈집은 도시 미관을 해칠 뿐만 아니라 각종 범죄와 안전사고의 위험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에 2025년도 한 해 동안 도시지역에서는 총 8개소의 노후 빈집을 정비하였으며 이 중 3개소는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주차장이나 쌈지공원 등을 공공용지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농촌 지역은 총 108동의 빈집을 정비하여 분기, 화재, 범지 등으로부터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빈집 정비 사업을 통해 깨끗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청소년 비행과 강력 범죄 예방에도 힘써 시민 모두가 안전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안전한 주거 환경 조성과 시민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석면을 함유한 슬레이트는 장기간 노출 시 건강 위험이 될 수 있어 올해에는 총 204동의 슬레이트 처리를 지원하여 시민의 주거 만족도와 안전을 동시에 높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시 대표 관광명소인 은행나무길의 자연경관을 보존하면서 우리 시의 정체성을 담은 야간경관 콘텐츠를 만들고자 합니다. 현재 은행나무길을 중심으로 곡교천과 충무교, 세월교 등 주변 주요 시설을 포함한 야간경관 마스터플랜 용역이 마무리 단계로 우선 사업 부문에 대한 설계를 완료한 뒤 단계적으로 공사를 발주할 계획입니다. 우리 시를 대표하는 야간경관 명소로 만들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번째, 안전하고 살기 좋은 공동주택 조성과 주거안정 사업 추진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주택건설 사업계획이 승인된 공동주택 16개 단지 16,311세대가 공사를 진행하고 있고 21개 단지 16,119세대가 공동주택 건설 준비 중에 있으며 12개 단지 4,119세대가 재건축 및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신축 공동주택이 활발하게 공급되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공 품질인 만큼 주택건설 사업자, 입주 예정자, 전문가가 함께 참여하는 공동주택 품질 검수단을 확대 운영하여 부실 시공을 예방하고 공동주택 품질 향상과 안전성을 확보하여 편안하고 살기 좋은 공동주택이 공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준공된 노후 공동주택에 대하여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승강기 교체, CCTV 설치, 방수공사 등의 공동주택 지원사업, 쾌적한 부대 복리시설을 이용한 주민 편의시설 지원사업, 가로보안 등 전기요금 지원사업, 지하전기차 화재 예방 지원사업 등으로 세분화하여 노후 공동주택의 안전한 주거 환경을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관내 공동주택 관리소장 및 공동주택 관리 전문가 등을 대상으로 공동주택 소통 간담회를 정례하여 정책 파트너로서 시민 참여를 공식화하고 보조사업 계획 및 정책 설계에 반영할 수 있도록 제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복합민원 처리 신속성, 정확성 제고를 통한 시민 만족형 원스톱 민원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먼저 전국 최초로 자체 법령 해석 운영위원회의 운영을 통해 인허가 업무 처리 시 법 적용의 일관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법령 해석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는 법률 적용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높이는 한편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투명한 허가행정 구현으로 시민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해당 검토위는 분기별로 지속 운영하여 제도 정착과 전문성 강화에 힘쓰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업하기 좋은 아산을 위해 공장 설립 사전 협의를 강화하여 공장 설립에 소요되는 처리 기간을 56.39% 단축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는 행정 효율성 제고는 물론 기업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민원인의 편의 증진과 재정부담 완화를 위한 기술 지원 서비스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설건축물 신고 및 설계 어려움을 겪는 민원인에게 기술 지원을 제공하고 개발행위 기간 만료 예정인 민원인에게는 변경허가 도서 작성 대행 서비스를 지원하여 인허가에 필요한 기술적 부담과 복잡한 절차를 인한 시간적, 비용적 부담을 줄이는 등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허가 업무 사전결정, 사전심사 청구제도를 활용하여 허가 신청 전 법정 요건을 미리 확인함으로써 불필요한 설계 변경과 비용 낭비를 사전에 방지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공정하고 효율적인 허가행정 구현을 통해 시민에게 만족을 주는 원스톱 민원행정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끝으로 도시개발부 업무가 도시발전과 시민들의 문화와 여가, 복지 실현을 위한 최일선에 있는 부서인 만큼 시민과 함께 만드는 50만 명품 자족도시를 목표로 균형발전, 품격 있는 주거, 쾌적한 생활환경, 효율적 행정 실현을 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드리며 말씀드린 도시개발부의 주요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도시개발국 시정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